사월 십구일 유튜브 원데이 클래스 이 기가 개강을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수강 신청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인데요. 해체 신고 및 해체 허가 대상 모두 해체 계획서를 작성해야 되는지 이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해체 허가나 신고를 받을 때는 해체 계획서를 작성해야 되는데 해체 신고는 해체 계획서를 작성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체 계획서는 누가 작성하고 또 이 계획서를 누가 검토하는지 이 질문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국토부의 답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체 신고 및 해체 허가 대상 모두 건축물관리법에 따라서 해체 계획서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해체 계획서를 작성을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신고라든가 허가 모두 다 해체 계획서를 작성을 해서 신고할 때나 허가 받을 때 제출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체 계획서는 누가 작성하냐면 해체 계획서는 건축사 사무소 개설 신고를 한 자 또는 기술사 사무소를 개설 등록한 자로서 건축 구조, 건축 시공, 건설 안전을 직무 범위로 등록한 자가 검토하고 서명 날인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건축사라든가 구조기술사 또 시공기술사까지 주요 전문가들이 해체계획서를 작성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해체계획서를 누가 검토해야 되느냐? 여기서 답변을 보시면은 단 전문가가 해체계획서를 작성을 함으로 해체계획서 검토는 따로 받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통상 해체 신고 같은 경우는 해체 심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해체 허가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해체 심의를 받습니다. 해체 심의. 해체 심의를 받을 때 이 해체 계획서를 보고 미비한 점은 보완사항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보완사항을 보고 또 해체 계획서에 관련된 부분을 보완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체 신고 같은 경우는 검토 같은 부분이 없고요. 해체 허가는 심의를 무조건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전문가로부터 그 해체 계획서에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고 보완사항이 아마 대부분 나옵니다. 대부분 나오기 때문에 이 내용을 보완을 해서 다시 제출을 하고요. 최종적으로 해체 심의를 완료를 해야만 해체 착공이 들어간다는 내용을 여러분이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